마뉴엘라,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마침 월요일 날이라 쉬는 날이라서 우리를 데려다 줄 수 있다고 하네요.
정말 잘 쉬다 갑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들려보세요. 너무 좋아요.
We look the train where?
Yeah, okay.
Go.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보클라부르크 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번을 환승해서 다섯 번 기차를 타야 되는 것을 호스트가 데려다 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찔했었어요. 짤츠부르크 가서 한 번만 갈아타면은 첼암제까지 갑니다.
첼암제에 도착했습니다. 사진 보고 내가 이 집을 선택했는데.
그래, 괜찮아요.
어, 괜찮아. 아, 일단 공기가 여기도 너무 맑아, 진짜. 여기는 베란다가 두 개야.
새소리 봐.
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첼암제예요. <laughs>
이 시내까지 걸어가려면 몇 킬로나 갔죠?
한 사 킬로미터인데요. 호수를 따라서 쭉 걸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산책하는 겸 쉬면서 쉬면서 구시가지까지 걸어가 볼 생각이에요. 호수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는 은퇴 이후에 생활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
물론 금문덴도 좋지만 여기도 연달아 우리 호수 주변이잖아.
어. 음.
그래서 일부러 에어비앤비를 그 외곽에 얻었잖아.
자연을 많이 즐기고 있어요. 여기 선착장인가 본데, 여기가?
아, 구시가에서 여기까지 오는 유람선 있다고 했어, 참.
첼암제에는 게스트 카드하고 썸머 카드가 있어요. 썸머 카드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 조항이 더 많고, 게스트 카드는 할인이 되는 부분이 많아요. 호텔에 가면은 썸머 카드를 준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에어비앤비 숙소를 예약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게스트 카드를 주는데, 게스트 카드로 여기서 할인과 그 다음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게 한 삼십 가지 되더라고요. 번역 좀 해보고. 아우, 독일 말이라 너무 어려워.
영어 같은데 독일어요.
아, 여기 영어로도 돼 있긴 하네. 호수 횡단 lake crossing이라고 써있네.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오는 거야. 저기 첼암세에서 이쪽으로.
그러네. 썸머 카드에 썸머 카드.
어, 카드.
우리는 썸머 카드가 아니잖아. 아, <laughs> 그림 같다, 그림 같아.
이게 첼호입니다. 첼암시에 있는 첼호.
그림 같아요. 아, 너무 아름다워.
가다가 힘들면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하면 되지.
어.
걸을만 하지?
음.
반 온 것 같아.
그래도 힘들지 않아, 여보. 이렇게 자연을 보고 걸으니까 너무 좋다.
이거 봐, 저기 사람들 걸어오는 거.
여기는 일부러 다 걷나 봐.
어, 씩씩하잖아, 그러고.
이 호수 주변에 그냥 걸어오는 거야, 다 일부러.
음. 그리고 활기가 넘쳐. 우리 호숫가 걷다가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갑니다.
아니, 호수 벤치에 식탁도 있어.
여기서 우리 먹고 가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 걔 집에서 싸온 거 복숭아 네 개 싸왔는데 두 개만 먹자.
빵.
빵 남은 거 싸오고. 이거 오스트리아 유명한 웨하스. 아, 너무 좋아요.
애들 안 싸우고 사이좋게 잘 지낸다. 야, 한 폭의 그림이다.
그러니까 완전 그림이야.
드디어 우리가 호수 건너편으로 왔어요.
몇 킬로야? 사 킬로 걸었나?
사 킬로미터는 아니고 삼 점 한 삼 킬로미터?
너무 아름답다.
너무 좋지?
어, 너무너무 아름다워. 와, 진짜. 여기는 금문대하고 또 다른 느낌이네.
<laughs> 금문대에 있을 때는 금문대이 제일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아유, 진짜 아름답네. 여기 첼암제는 산이 호수를 다 감싸고 있어. 우리도 여기서 조금 망중한을 즐기자고.
이쪽으로 와봐. 먹을 거 줄게. 이리 와봐.
여보, 여기 호숫가 옆에 커피숍 이쁜 게 있어. 음료수만이라도 팔겠지?
아니, 그럼 당연하지.
그러면 커피나 뭐 맥주나 한잔 하고 갈까?
그러자. 우리 뭐래도 한잔 하자.
응? 응.
어.
여기 리저베이트야. 예약된 곳이야.
아, 이리 와봐, 그러면.
지금 점심시간이라 예약된 자리가 많네. 저기 다 예약된 자리야.
아, 그렇다.
쭉 예약돼 있어.
그러면 다른 데로 나가.
정원도 너무 예쁘네. 사람들이 나와서 수영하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맥주나 한잔 하고 싶다.
요 구시가 들어가면 있겠지.
어휴, 그 시간에는 사람이 많네.
어, 북적북적해.
어? 관광객들이 다 여기 앉아 있어요. 오스트리아는 진짜 자전거 타고 여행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상점이 아기자기해. 다 예뻐. 상점이 아기자기해요.
지금 점심시간이라 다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하나 봐.
어, 우리가,
점심시간이 지금 지나지 않았나?
우리는 시간 개념이 없지. 뭐, 그러면 레스토랑 말고 커피숍을 가자고.
아, 한 시, 한 시. 아.
여기 커피숍이야. 내가 아까 본데, 여기.
내가 검색했을 때 여기 이 집이 나왔구나. 이 집밖에 없는 거 아니야, 커피숍이?
아니, 많이 있지, 여기.
한번 쭉 돌아보자고. 구시가지 구경도 할게요. 아기자기한 예쁘다, 그지? <laughs> 구시가지가 아기자기해.
코트로 같았어, 꼭.
어, 정감이 가지. 여기 앉을까?
여기 커피숍 맞아.
음, 여기 좋다.
여기 앉아.
응. 여보, 의자가 눈길을 끌었어.
Hello.
Hello, can I drink a beer? Beer? 응.
이 large 시킨 거야?
이거는 large.
와, 크다, 이건.
이거는 small. 일 유로 차이인데도 이래.
건배.
짠. 난 이 까만 의자 보고 그냥 느낌이 있어갖고 들어왔는데 방석 딱 깔아주네. 엄청 편해. 첼암제는 이렇게 마음이 부담이 없어. 조그맣고 동네 같고 정감이 가.
여기가 광장이야. 구시가 광장. 아유, 아기자기해.
아우, 광장 작다. 어, 여기 시청사도 있지 않았나?
어, 있어. 아, 그 맥주 그거 한 잔 먹었다고 좀 알딸딸하네. 알딸딸하면 안 되는데.
아유, 어머, 저 집 너무 예쁘네. 어머, 새소리 들려.
어, 저기 봐봐. 저 골목들. 와.
어, 아우, 예쁘다. 어? 아우, 여보, 잠깐만, 요 팻말 좀 봐봐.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laughs> 아이고, 이뻐라. 여기 오스트리아 전통 의상 아니야?
그거 맞아.
아우, 여기 손님이 하나도 없네, 여기는. 저 앞에는 잔뜩 한데. 여기 시청사가 있었는데. 검색 좀 해볼게.
어.
여기 있네, 첼암제 카프룬.
어. 여기 information 여기 있구만.
어.
잠깐 끄고 게스트 카드로 되는 거 물어보자.
어. Hello, hello. I'm 첼암제 City Hall. Here?
Straight ahead, fifty meters into this direction on this street.
Okay, okay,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아유, 참, 찾기 힘드네. 우리 아까 봤던 건물 있잖아.
어.
저기 멋있다 했잖아.
어.
그게 시청사야. 어, 저거야.
저거 하얀 건물?
어, 어. 이거야, 이거. 저기, 저거. 저게 시청사야. 동화 속에 나오는 집 같아. R A T H T H A U S. 시청이야, 맞아. 만화에 나오는 집 같잖아. 어쩐지 멋있더라 했어.
어, 예사롭지 않았어.
음.
저 육백팔십 번이 여보, 짤츠부르크까지 가는 거잖아.
어, 어.
아이스크림을 참 많이 먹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갈래? 완전
여기서 먹어 그러면.
여기 오스트리아 사람들이 다들 먹고 다녀가지고 저희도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그래서 저희 하나만 시켜서 같이 먹으려고 하나만 했어요. 그렇게 많이 달지도 않고 사람들이 <laughs> 좋아할 만하네. 당신도 먹어봐. 맛있어. 아니 여기 첼암제 돌아다니는 사람들 전부 다 여기 카페에 다 앉아있는 것 같아. 가는 곳마다 다 있어. 저쪽 아까 한 군데 빼놓고는 다 있어.
이게 첼암제 랜드마크야.
뭔 성당인 것 같아.
여기 들어가도 된다겠어. 한번 들어가 볼래?
한번 들어가 봐. 아유, 들어가는 입구에 장미꽃이 예쁘다. 오스트리아는 꽃이 많아서 좋아. 멋있는 것 같아. 스테인글래스가 있네.
어.
아, 멋있네. 천정 멋있잖아. 예쁘다. 성당이 아담하고 예뻐.
빌라 있네, 빌라.
응.
오스트리아는 일찍 문을 닫으니까 문제야.
그니까.
린츠에서도 고생했잖아.
그러게 주말에만 끼면 고생해.
어.
근데 여기는 길거리 음식이 별로 없어. 어?
그러게.
나 비엔나에서 사 먹은 거 진짜 그거 먹고 싶은데.
비엔나는 버스 정류장마다 있더만.
어, 여기 길거리 음식이 없어. 아유, 여기는 구시가지라도 골목골목 되게 넓어.
음.
어? 저기 집 하나 있는데 여기 길거리 음식 와플 하나만 팔잖아.
어.
다 아이스크림 집이야.
여기 구십,
그리고 여기 막차가 일곱 시 몇 분?
일곱 시 십 분.
우리 숙소 들어가는 막차가 일곱 시 십 분이에요.
그거 놓치면 사십 분 걸어가야 돼.
아침에 걸어와가지고 아유 못 걸어가. 버스 타고 가야지.
그리고 마트 가면 또 짐이 늘어나잖아.
음.
여보, 마트로 가자, 이제.
갑시다.
어.
샐러드 할 때 까나리 포도 넣어도
모르니까 내가.
닭도리탕 할 거 기름 재놓는 거.
어.